이 약을 먹고 이렇게 좀 멍해 보이는 게 정신과적인 약물을 드시면 의외로요, 뇌세포가 보호되는 거 아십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네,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어, 여러분의 마음 담당 주치의가 되고 싶은 어, 기네요. 마담민철 정신과 전문의 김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음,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리스도인. 그죠? 그리스도인은 정신과적인 약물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면 기도로 열심히 하고 왜, 가, 가능하면 정신과적인 약물 치료를 안 하는 게 좋을까요? 크리스찬과 정신과 약물 치료, 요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신과 약이라는 게 솔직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오케이, 괜찮아, 좋아 이런 반응을 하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좀 배경이 있죠. 사실 한 오십 년 전, 칠십 년 전만 해도 정신과 약물이 부작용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예, 뭐 눈동자가 풀려 보인다든지 하루 종일 잠만 잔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약물 부작용이었죠. 그래서 좀 그러기도 하시고, 또 하나는 또 이제 예수를 믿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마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이, 또 우리의 몸이 예수님의 성전인데 이 약을 먹고 이렇게 좀 멍해 보이는 게 과연 이게 성경적일까? 이런 이제 의구심이 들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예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약물 치료를 잘하고 나서 성도님들 중에 그렇게 말씀하는 분이 계세요. 원장님, 약 먹고 나니까 큐티가 너무 잘 돼요. 근데 약물 치료를 잘하면 뇌가 균형을 잡기 때문에 안 되던 집중이 되기도 하고요. 마음의 안정이 와서 묵상이 훨씬 잘 되는 경우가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무분별하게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정신과적인 약물 치료는 뭔가 어, 중독될 것 같다, 이런 오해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금 엄밀히 따져보면 정신과적인 약물을 오남용하면 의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다른 과약도 마찬가지이기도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의사와 잘 상의하셔서 적절한 기간을 드시고 적절한 용량을 찾으시면 어, 중독성이 있지는 않습니다. 성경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 위장병 때문에 포도주를 좀 쓰라고 하거든요. 예, 바울도 어, 기도하고 믿음으로 안수할 것 같은데 디모데 위장병을 위해서 포도주, 포도가 위에 좋지 않습니까? 일종의 약 개념으로 처방을 하는 성경이 이 내용이 있듯이 적절하게 처방을 한다면 중독되지 않고, 예, 그리고 최소화된 의존성으로 충분히 치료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똑같은 우울증인데 어떻게 진단을 내린 거예요? 이게 감정이나 상황 때문에 우울증이 온 건지, 뇌세포의 불균형 때문에 온 건지.
음. 아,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인별로 드러나는 우울증은 좀 비슷해 보이는데 원인에 따라서 약물 치료가 더 중요한 뇌세포의 원인이 있을 수 있고, 또는 외부적인 스트레스가 더 중요한 뇌세포의 그 외부의 요인이 더 중요한 요인이 있는데, 확실한 거는 그렇든 저렇든 뇌의 균형이 어긋나는 거는 같이 옵니다. 예, 그래서 좀 더 뇌세포의 불균형이 더 메인 이유가 될 때는 좀 더 약이 필요하겠고, 근데 뇌세포의 불균형이 심리적 이유로 연달아서 온 경우는 그게 좀 경하다면 약물 치료를 꼭 안 해도 되고 상담 치료만으로도 회복되기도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담을 통해 뇌가 바뀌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약물 치료는 바로 무의식에 세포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지혜롭게만 쓴다면 어, 이제 약물 치료는 그 어디에나 도움이 되고요. 질문 받은 김에 말씀드리면 약물 치료는 정신과적인 병이 심할 때만 해당된다? 아니라는 겁니다. 네. 심할 때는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되고 꼭 더 필수적이지만, 그리 심하지 않다 할지라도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된다고 판단될 때 어, 너무 약물 치료를 두려워하거나 이게 마치 믿음 없는 행위로 보는 관점은 우리가 좀 생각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이 정신과적인 약물을 드시면 의외로요, 뇌세포가 보호되는 거 아십니까? 단순 병을 치료하는 것도 있지만 뇌세포를 보호하는 여러 그 인자들을 방출하기도 해요. 그래서 항우울제라는 약은 치매 예방약으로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스트레스가 많고 인지기능이 이제 힘들어지면 치매 위험 인자가 올라가는데, 항우울제 같은 경우는 치매를 예방하고 뇌세포를 보호하고 오히려 뇌세포를 더 촉진시키는 이런 이제 물질도 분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약물치료의 긍정적인 효과가 상당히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이 오셔서 좀 우울할 때 제가 항우울제를 처방하면서 걱정을 하세요. 이거 혹시 치매 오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라고, 오히려 예방될 수 있으니까 필요한 만큼 잘 조절해서 적극적으로 드시라고 이야기도 할 정도로 뇌세포 보호 효과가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물 치료를 오늘 이야기하기 위해서 제가 강조를 하지만 약 먹고 땡 뭐 이런 식의 접근보다는 약물 치료, 심리 치료 다 균형 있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또 그리스도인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치유까지 합치면 이게 아주 영상을 보시고 약물 치료를 좀 주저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 꼭 저한테 오실 필요 없고요. 부산에 있습니다. 아, 약물 치료는 사용의 대상이지 의존의 대상은 아님을 한 번은 더 생각을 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충분히 사용한다면 의존하지 않고 어, 과정상 약간 의존성이 있는 거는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만 하신다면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의 보탬이 되는 치료일 수 있다. 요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예, 늘 건강하시면 좋겠고 또 다음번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laughs> 마음 담당 주치의가 되고 싶은 마담민철 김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